존경하는 군포 시민 여러분, 저는 지난 이십칠 년간 군포 시민으로 조건 없이 봉사하면서 젊음과 열정을 바쳐왔었고, 군포시는 지금의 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는 오랜 정치인의 꿈도 있었지만 늦게나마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출마 권유로 국회의원 후보로 나서면서 지역 어르신들과 시민 여러분들을 찾아뵈었더니 정치 불신이 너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제발 헛된 공약들 좀 하지 말라시는 말씀이 주류였습니다. 존경하는 군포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중대한 결심을 하고자 합니다. 지킬 수 있는 공약으로 새로운 정치 모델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저는 국회의원 세비 전액을 지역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저는 성실한 공약 이행, 깨끗한 정치 실천으로 시민들의 정-, 중간평가를 적극 수용할 것을 다짐하면서 나머지 세 분의 후보께서도 선언에 동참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국민이 주인입니다. 말로 하는 정치가 아닌 발로 행동하는 정치로 지금 시민들의 한숨이 눈물이 되지 않도록 저는 약속을 꼭 지켜내겠습니다. 존경하는 군포 시민 여러분, 저 이환봉은 이십칠 년 동안 해왔던 봉사활동의 연장선상이라는 생각으로 철저히 시민 여러분들과 시민의 힘으로 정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